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골다공증 검사와 결과지 보는 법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골다공증, 왜 중요할까요?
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생기는 병이에요. 문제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. 검사로 미리 확인하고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. 검사는 어떻게 하나요? 병원에서 주로 하는 검사는 디엑스에이 검사예요. 큰 기계 위에 누우면 X선으로 뼈 밀도를 측정합니다. 통증 없고 십 분 정도면 끝나요. 주로 허리뼈 요추, 엉덩이뼈 고관절을 검사합니다. 삼. 결과지에서 중요한 건 바로 T-score 수치입니다. 보통은 T-score를 기준으로 진단합니다. 사. T-score 해석법 핵심. 세계보건기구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영 이상 정상, 마이너스 일 점 영 마이너스 이 점 오 골감소증 뼈 약해지는 초기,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 골다공증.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영 점 팔이면 정상, 마이너스 일 점 팔이면 골감소증, 마이너스 이 점 칠이면 골다공증입니다. 오. 검사 후 어떻게 해야 할까? 정상이면 꾸준히 운동, 칼슘 비타민 D 챙기기. 골감소증이면 지금부터 관리 시작. 생활습관 꼭 바꾸셔야 해요. 골다공증이면 약물치료, 운동, 식습관 관리가 필요합니다. 육. 생활 속 뼈 건강관리법. 매일 삼십 분 걷기, 계단 오르기, 가벼운 근력 운동. 칼슘 비타민 D 풍부한 음식 먹기, 우유, 멸치, 두부, 연어 등. 햇볕 자주 쬐기 하루 십오 분 정도. 담배 과음 줄이기. 오십 대 여성, 육십오 세 남성은 정기적으로 검사받기. 마무리. 오늘은 골다공증 검사와 결과지 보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기억하세요. T-score 마이너스 일 점 영 이상 정상, 마이너스 일 점 영 마이너스 이 점 오 골감소증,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 골다공증. 뼈는 소리 없이 약해집니다. 검사와 관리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건강 꿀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